탄핵 그 우리 기자분 기사 검색하고 질문하시는 겁니까?
자, 오마이뉴스 마이크 전해드릴게요. 마이크 받아서 해주세요.
그 정책 하나랑 뭐 두 가지 여쭤보려고 하는데.
오마이뉴스입니다.
어,
예.
네.
오마이뉴스가 앞에 오지 뭘로 뒤에 가지.
아니, <laughs> 늦게 왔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그 어제도 의대 뭐 관련해서 갔다 오셨잖아요. 근데 이제 전공의들은 증원은 사실상 없다라는 목표로 강경하게 나오고 있는데, 그러면 후보님께서도 대선 뭐 가시면 영원도 좀 고려하신, 영명도 고려하시는 건지 그 부분 먼저.
그거는 의협 입장을 충분히 들어보고 조정할 일입니다. 지금 내 입장을 이야기해버리면 의료 개혁 문제 그게 수용이 안 됩니다.
그
그거는 의협 입장을 충분히 들어보고 타협을 해야 될 그런 문제입니다.
그리고 또 아까 질문 연장선이긴 한데 탄핵에 대한 입장 밝히지 않겠다고 하셨지만 뭐 사실 예를 들어 후보로 선출되시면 이재명 후보하고 토론도 하실 텐데 거기서도 유관 질문이 나올 것이고 국민들의 관심사이기도 한데 입장 표명하지 않는 것 자체가 탄핵에 대한 정확한 뭐 반대 내지는 어떤 입장을 내지 않는 것 아닌가요?
탄핵 그 우리 기자분 기사 검색하고 질문하시는 겁니까?
계속 입장 표명하지.
개헌 반대했다. 탄핵보다는 하야가 할 기회를 주는 게 옳지 않았나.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. 에? 탄핵에 반대하고 찬성하고 그렇게 쫓아낼 필요가 있었나. 정치적 책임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은 계속하기 힘들지 않았겠나. 그러니까 스스로 하야할 기회를 주는 게 맞지 않나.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
예. 탄핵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분명하게 입장을 밝히셨고 언급을 계속 해 오셨습니다. 자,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